안영훈 화이팅! 최우수 화이팅! 강치원 화이팅!
자, 달리기 완료하신 분들은 안쪽으로 쭉 들어와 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달리기 완료하신 분들은 안쪽으로 쭉 들어와 주시면.
서울 레이스 쉐이크아웃 런을 어, 왔습니다.
티셔츠 사이즈 말씀.
S요. 이렇게 옷을 갈아입으러 갑니다. 탈의실. 우와, 이만큼 주셨어요. 이거랑 응? 스테이프인가? 아, 옷 갈아입었습니다. 말을 못하겠어.
글로벌
오, 빌렸어요. 트라이얼이겠네. 예쁘잖아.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톤러닝 원영석입니다. 발목하고 고관절 그리고 이 견갑골 이 세 가지 포인트를 가장 잘 풀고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강하게 뛰었을 때도 부상도 덜하고 그리고 몸의 이 대회 레이스에 대한 퍼포먼스도 훨씬 더 잘 나고, 그렇기 때문에 뛰기 전에는 뭐 정적인 스트레칭, 동적인 스트레칭 이런 거 들어보셨잖아요. 그 중에서 정적인 것보다는 좀 더 동적으로 가동 범위를 열어주는 이런 웜업을 좀 잘 하신 다음에 달리시는 걸 제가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어, 오늘 코스는 저희가 이제 여기 나가서 경복궁으로 해서 두 바퀴 정도 가볍게 달리는 코스로 갈 건데, 전경골근이라고 이 종아리 앞쪽 근육이 땡길 거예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이 뭐예요?
어, 알밍이에요.
알맹이에요?
알밍.
알밍이? 아.
네, 오, 오 분 오십이 초.
아, 너무 유명하다.
뭐 이러고 대박 나세요. 자, 우리 그러면 다 같이 파워포즈 이, 오른, 오른쪽으로. 오케이, 오른쪽으로 갈게요, 오른쪽으로. 자, 설레스! 화이팅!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끝났다.
제가 원래 말주변이 잘 없어요. 그래서 되게 조용히 갔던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재밌게 한번 뛰었으면. 저희들 같이 일반 사람들은 초반 오 킬로미터로 무리하게 되면 진짜 어, 끔찍한 일이 벌어지니까 초반에 광화문 여기 질주한다고 또 신나가지고 질주하시는 거야. 이제 청계천에서 정말 아, 청계천이 이렇게 긴 곳이었구나. 네.
오,
끝났습니다. 멘트를 못하겠어요. 왕조. 이거 진짜 색깔도 예쁘고 가볍고 편했어. 그리고 완전 폭신폭신? 예쁘잖아? 끝났습니다. 아, 이제 서울 레이스가 이 주 정도 남았는데 오늘 쉐이크아웃 런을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무릎이 음, 오늘 오 킬로미터 천천히 뛰어서 그래도 괜찮았지만 지금 병원 가고 있어요. 그래서 하프 전까지, 제가 지난 하프 때도 무릎 이슈가 있었는데 이번엔 제발 안 아프고 뛰고 싶다. 하프 전까지 잘 나아서 파이팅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그럴 때. 그러면 약도 제가 조금 드릴게요.
충격파라니 충격적이다. 아프겠죠? 인대 문제래요. 어떻게 인대? 네, 바로 아픈가요?
들어갈게요. 어, 좀 아플 수 있어요.
오랜만이라. 야. 와우. 이제 출근하러 갑니다. 열일 화이팅! 오늘 또 밤까지 화이팅! 출근. 열일하고 오겠습니다. 최다 출연이다.
그니까요.
여기 제가 말한 거 지금 이건데 여기에 조금 더 어두운 거 한 번 더 입힌 거.
오!
여, 여기에 이거 씌울까요? 어두운 거?
그럴까요?
좀 느낌 예쁠 것 같은데. 어, 어. 오늘 대회는 아니고 그거 뭐였지? 페이크런?
아침에 병원도 가고 이것도 가고.
아침에
와.
오늘 또 병원에 왔습니다.
음, 한 군데만 할게요. 딱 하나만.
주사.
네.
오잉. 여기 저밖에 없어요. 끝났다 치료. 내일 서울레이스 화이팅! 오늘 병원 갔다가 러닝샵 투어를 할 건데 굿러너 컴퍼니 먼저 왔습니다. 두둥. 와, 이 탱크가 예뻐 보여가지고. 음, 음, 음. 어, 하늘 색깔이다. <laughs> 음, 어, 이거 양말도 유명하던데. 이거 제가 눈여겨봤던 제품인데 너무 예쁘죠? 오, 이백사십 신어보겠습니다. 색깔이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여기가 좀 전반적으로 좀 길게 나왔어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모든 분들이 그래요.
아하, 오, 그러네요. 되게 크다.
네.
한 사이즈만 작은 거 신어볼 수 있어요? 아니, 신발이 너무 귀엽잖아요. 귀엽죠? 어, 괜찮은 것 같아. 조금 발볼이 커서 그리고 너무 카본이라 안정적인 요것도 추천을 받았습니다.
보실 거면 어, 아까 말씀드린 저기 있는 러너나 아니면은.
요거는 러너스 냄새. 아, 편하다, 확실히. 봄믹스는 여기는 완전 좋은데 여기가 너무 걸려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신발 진짜 좋다. 아, 이게 너무 좋은데? 이거 두 개가 지금 너무너무 고민됩니다. 레전드 고민 중. 여기가 자꾸 걸리고 이거는 조금 뭔가 애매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떡하지? 여러분, 굿러너로 오신다면 여기 카페를 꼭 오세요. 여기 저기 밖에 굿러너인데 보이나? 굿러너인데 여기 까놀레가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 까놀레 말고 까놀레 칩이라고 어이구, 한 번 더 구운 거 있는데 그게 진짜 존맛템. 근데 오늘은 품절이래요. 음, 제 첫 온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거가 색깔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거가 있는데 <laughs> 진짜 웃긴 거는 짠! 이건 선물 받았는데 사이즈가 조금 미스가 있어가지고 어, 사이즈 교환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이것도 너무 예쁘죠? 저 지금 신발 부자예요. 이게 맞나요 싶은데 너무 웃기죠? 저 지금 몸은 안 되는데 신발만 많고요. 대회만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그렇잖아요? 그죠? 뭐 러닝 일 년만 할 거 아니니까, 신발은 없어지는 거 아니니까, 오래오래 신을 거니까 두 번째는 성수동에 여기 굿러너랑 짜잔 투타임즈 매장에 와서 제가 러닝 양말이 없어서 러닝 양말을 사러 갑니다. 예쁘다. 어, 모자가 완전 내 스타일인데. 음, 하늘 색깔. 이것도 예쁜 것 같다. 음. 음, 요거는 기본 색깔이고 여기에 이렇게 쿠션이 있는 거가 제일 많이 신는 거라 해서 하늘 색깔, 파랑 색깔 다 예쁜데 뭐 사지? 너무 하늘하늘인가요? 제가 하늘색을 많이 좋아해서.
그거 신으시려면은 기본 컬러로 하시는 게 <laughs> 신발이 더 잘 보이니까.
기본 <laughs> 맞아. 어떡하지? 어, 완전 고민되잖아. 이 잠깐 괜찮은데? 요 싱글렛도, 싱글렛? 나시도 입어봤는데 오, 어떤가요? 이거 기장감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오늘 쇼핑 왕 많이 한다. S 네, 주세요.
스몰 사이즈.
네, 그러면 이거 가로 담아가겠습니다. 비 오니까 딱이다. 투 타임즈. 아, 비 오는 날 엄청 많이 다니죠? 이번엔 나이키입니다. 압구정 로데오로 왔습니다. 알파가 인터넷엔 없는데 이렇게 매장에 오면 사이즈가 있습니다. 사실 이 컬러가 제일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제 취향은 요것으로. 예쁘죠? 얘도 예쁘네, 이제 보니까. 하하.
근데 얘는 늘어나는 소재예요. 네.
아, 그럼 발볼은 조금 타이트해도 괜찮겠네요.
괜찮으실 거예요. 진짜 두꺼운 양말 신으시는 거 아니면은 뛰는데 크게 무리는 없으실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양말을 바꿔 신고 신어봐야지. 사이즈가 이게 너무 어렵다. 알파가 니트 소재여서. 여기 손가락 하나 된 것 같은데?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와, 오늘 완전 쇼핑 많이 했다. 짜잔. 이거는 교환이긴 한데 원래 제가 말도 안 되게 이백오십으로 했다가 이백사십오로 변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는 이백사십 샀어요. 신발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네요. 짜잔.
저 오늘 완전 쇼핑 많이 했잖아요. <laughs> 저희 오늘 첫 온이고요. 이거는 온붐 스트라이크 제품입니다. 저의 레이싱화가 될 것 같고, 사실 이번 서울 레이스 때 신을지는 잘 모르겠고 어, 풀코스 대비용 신발을 지금 찾고 있었는데 두 번이나 추천을 받은 제품이라서 이걸로 구매를 했어요. 과하게 어, 불안정하지 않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조금 저 같은 초보에게 좋다고 추천을 받고, 저는 발볼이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발볼도 넓게 나온 제품이라고 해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 마지막 픽은 디자인을 포기 못하겠더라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예뻐서 샀다는. 그리고 설명을 들은 게 사실 어, 레이싱화라는 거를 카본화를 안정적이다 라고 표현하는 건 조금 말이 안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나온 신발 중에서는 면적이 넓어서 바닥면이 여기 보통 파여 있잖아요. 그런 게 없어서 안정적이다. 그리고 흔들림이 다른 거에 비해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저 잘 모릅니다. 일단은 신어봐야지, 부딪혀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내일 조깅을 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지금 벼락치기 상태여가지고 조깅을 못하는 이유는 비가 계속 와요. 지금 오늘 원래 하려고 했는데 오늘 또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음, 내일 또 하려고 했는데 비가 계속 와서 갑자기 새 신발을 대회 당일에 신고 뛰는 거는 저, 제가 생각해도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는 고민이 됩니다. 있던 거 신을 수도 있어요. 오늘은 막 서울 레이스 때문에 과한 쇼핑을 한 거는 아니에요. 오늘 시간이 돼서 그냥 마침 또 타이밍이 이렇게 돼서 구매를 한 거니까 서울 레이스 하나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막 난리를 치는 거 아니라는 점. <laughs> 짜잔! 요거는 알파플라이 쓰리 제품입니다. 이것도 너무 예쁘죠? 제가 사실 지오디를 좋아하는 팬지거든요. 핫. 그래서 하늘 색깔을 너무 좋아해서 자꾸 이렇게 하늘색이 끌리는데 이거는 사이즈가 진작에 선물 받았던 제품이에요. 이건 저를 러닝 세계로 입문시켜주신 분께서 너무 뿌듯하다고 저에게 선물을 해주신 아주 천사 같은 분이 선물을 해주셨고요. 사실 이거를 지금 설해 때 신어볼까 생각 중이거든요. 풀코스 때 이거 신을 거니까 어떤 전략이 맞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너무 예쁘다. 그리고 옷! 짠! 투타임주. 이거는 제가 굉장히 관심 가지고 있던 브랜드인데 오늘 처음 매장을 가봤는데 어, 너무 친절하시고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은 기억밖에 없었던 매장이고, 여기서는 원래 양말 사러 갔다가 이 탱크까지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뭐가 더 잘 어울리나요? <laughs> 이렇게 하고 양말은 사실 이거랑 하늘색, 파란색 제가 고민했잖아요. 파란색 추천을 받기는 했으나 결국에 마지막에는 판을 얻고 하늘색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재고가 없다고 해서 아마 이번 대회 때는 이 하얀 색깔을 신고 달리면 될 것 같아요. 하얀색은 뭐 어디에도 어울리니까 있는 신발 신고 뛸 수도 있어요. 아마 다들 새 신발은 조금 비추하지 않을까 싶네요. 음. 그리고 어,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 <laughs> 가장 필수템 우의를 구매했고요. 아, 그리고 오늘 집에 딱 왔더니 하루 종일 쇼핑을 했는데 또 이렇게 피로스포츠에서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건 진짜 단순히 보내주신 거예요. 제가 퇴사를 했잖아요. 이번에 퇴사 릴스를 올렸는데 거기에서 퇴사 선물이라고 갑자기 보내주셨어요. 음, 완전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지금 오늘 하루 종일 밖에 돌아다니고 비 맞으면서 다녔어가지고 머리가 굉장히 떡이 졌는데 서울 레이스 때는 아주 뽀송뽀송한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과연 제가 당일에 뭘 신을지, 뭘 신을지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 <laughs> 이거 안 신을 수도 있어요. 기존에 있던 거 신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모두 여러분들 서울 레이스 준비 화이팅입니다. 아! 제 작년 첫 대회가 서울 레이스였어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달리기 대회 나간 지 일 주년 되는 날이고요. 작년에는 십일 킬로미터를 뛰었는데 이번에는 이십일 킬로미터를 하프를 드디어 뜁니다. 와, 제가 하프 주자가 될지는 몰랐는데 저희 두 번째 하프고요. 음, 욕심이 없습니다. <laughs> 이번에도 여전히 무릎이 계속 또 따라주진 않아서 최선을 다해서 이번 살짝 장비도 갖췄으니까 이 장비빨이 얼마나 저에게 효과를 주는지 조금 테스트해보는 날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계속 조깅만 했어가지고 스피드 굉장히 걱정되는데요. 저는 그냥 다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그냥 풀코스가 있기 때문에 어, 풀코스 전에는 무리하지 않는 걸로, 많이 다치지 않는 걸로 하는 목표를 이번 하반기에 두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치지 마시고요. 다 좋은 결과 얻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저희 집에 온 일 일차 아깽이에요. 이름 뭐라고?
루나, 루나.
루나. 너 이름은 좀 안 외워진다. 루나야, 우리 잘 지내보자. <laughs> 안녕하세요, 루나입니다. 저는 오늘 달리기를 해보러 갈 거예요. 이 집의 일 일차고요. 이 집사는요, 내일 서울 레이스가 있대요. 그게 뭔진 잘 모르겠는데 화이팅! 예. 너무 작다.